안녕하세요, 쿠거입니다. 오늘 소개할 키트는 이번 달에 정식 발매한 따끈따끈한 신상, 체코 에듀어드에서 발매한 72분의 1 스케일 미그21 MF ProfiPACK입니다. 지난주에 키트가 도착했습니다. 이 키트에 앞서 에듀어드는 2011년에 48분의 1 스케일 미그21 라인업을 선보이기 시작했는데요. 7년 만에 scale down한 72분의 1 스케일 미그21 시리즈 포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48분의 1 미그21도 MF형을 제일 먼저 발매하기 시작했는데, 72분의 1 스케일도 MF형부터 발매했습니다. 100% 신금형이고요. New tool입니다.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미그21 MF interceptor ProfiPACK Edition입니다. ProfiPACK은 고가판이면서 에듀어드의 기본판이기도 합니다. 박스 아트는 폴란드 공군 소속 기체가 발트 해변을 저고도로 비행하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측면에는 5종의 마킹 illustration이 그려져 있습니다. 뒷부분도 이렇게 그려져 있고, 반대편 이렇게 돼 있고, Czech Republic, 체코제입니다. 키트 가격은 33.95 달러입니다. 박스를 한번 열어볼까요? 박스 안을 보면 투명 러너를 포장한 지퍼백이 보이고, 나머지 러너는 한 보따리 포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보따리 포장. 바닥에는 칼라 etching, 칼라 etching, masking seal, masking seal, 그 다음에 decal, 그 다음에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자, 러너는 총 4벌이고요. 투명 러너가 한 벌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뜯어볼까요? 네. 자, A 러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좌우 동체 부품하고 주익, 그 다음에 동체 spine, 수직미 부품으로 구성된 부품입니다. 동체. 아주 샤프한 패널 라인과 리벳이 새겨져 있습니다. 주익 가동익이 분할되어 있고요. 동체 spine과 수직믹을 통짜로 뽑아냈습니다. 슬라이드 금형을 사용해서.
네. 그 다음에 조종석 bathtub 같은 부품들이 배열되어 있는 D runner입니다. 네. 아주 조그만 부품들이 상당히 많죠. 네. 요거 같은 경우는 동체 배면에 장착되는 GSH23 gun pod 부품인데 두 종류가 들어가 있습니다. 48분의 스케일에는 한 종류만 들어가 있고요. 요런 또 SPRD 부품도 들어가 있고, 예. 뭐 main wheel hub 같은 것도 앞뒤로 다 분할을 해서 디테일을 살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에어 브레이크 또 개폐가 가능하고 또 요 부품도 따로 넣어줬습니다. 네. 그 다음 무장 부품들이 들어있는 공형 runner인 C runner입니다. 네. 외부 보조 연료 탱크도 두 종 들어있고 각종 미사일, 네. 로켓 pod, 그 다음에 미사일 launcher 부족함 없이 들어있습니다. 자, 투명 러너를 한번 볼까요? 잘 안 빠지네요. 네. 자, 투명 러너입니다. 캐노피, 네. Windshield 부품이 두 종류가 들어있는데요. 측면 프레임 형상이 좀 다릅니다. 네. 그리고 캐노피는 지금 세 종류가 들어있는데 상단에 있는 그 mirror 부품이 있는 것과 없는 것, 또 있는 것은 또 형상이 약간 좀 다른 게 들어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조종석 전방 계기판은 두 종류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거는 몰드가 새겨져 있는 거, 네, 요거는 몰드가 없죠. 이 부품은 칼라 etching 부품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부품입니다. HUD glass 부품도 들어가 있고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칼라 etching. 네, 칼라 etching.
네, 조종석 계기판, 콘솔, 네, 각종 조그만 부품들이 다 etching으로 들어있고요. 조종석 계기판 같은 경우는 데칼에도 들어있습니다. 조종석 데칼, 네, 계기판 데칼이 들어있는 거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마스킹 실, 캐노피, 네, 그 다음에 네, 휠, 휠은 아니고 캐노피하고 ventral fin하고 수직미 쪽, 네, 마스킹 하라고 넣어준 마스킹 실입니다. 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데칼입니다. 데칼이 두 장이 들어 있습니다. 네. 열어보면, 네, 일단 메인 데칼, 네, 5종의 마킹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인쇄는 네, 카르토그래프에서 했고요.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죠? 네, 데이터 데칼입니다. 네, 요거는 네, 에드워드에서 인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설명서를 한번 볼까요? 네, 설명서는 역시 프로피팩답게 네, 질 좋은 종이로 인쇄되어 있고 칼라로 인쇄되어 있고요. 네, 앞면에는 러너 다이어그램, 그 다음에 도료 테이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네, 네, 무장 관련, 네, 데칼 도색 가이드가 있습니다. 네, 폴란드, 체코슬로바키아, 동독, 그 다음에 루마니아, 마지막으로 말리. 네, 그리고 pylon, 여기도 뭐 데이터 데칼 붙이는 게 엄청 많고요. 네, 무장 파트, 그 다음에 제일 뒤쪽에 있는 기체, 네, 데이터 데칼 가이드가 네, 빼곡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preview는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제가 키트를 좀 더 살펴본 후에 키트 리뷰를 생방송 Cooger 라이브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체코 에듀아드 72분의 1 스케일 미그21 MF ProfiPACK preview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쿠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later.